주신 은혜에 감사하는 오분 묵상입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삼 장 일 절에서 십 절의 말씀을 통해 고단한 일상에 주가 찾아오실 때 응답하라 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활력이 없는 사람은 일상생활이 힘듭니다. 아침에 일어나는 것이 두렵고 무슨 일을 하는 것도 기피하게 되죠. 고단한 삶이 계속된다면 그것도 사람을 지치게 만들 거예요. 삶을 포기하고 싶어질 때가 바로 이 시간입니다. 그러나 삶의 모든 시간은 헛되지가 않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길 원합니다. 가장 힘든 때에 주님은 우리를 찾아오시죠. 이런 내용을 기억하시면서 말씀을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내용 관찰 첫 번째 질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의 이름을 부르셨을 때 그는 무엇이라고 답합니까? 하나님께서는 사십 년 동안 미디안 광야에서 지냈던 모세를 찾아오십니다. 멀리 떨어져 지냈던 가족이 상봉하는 느낌이 듭니다. 극적인 만남이 하나님의 산 호렙에서 이루어지죠. 모세는 불이 붙었지만 타지 않는 떨기나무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은 모세의 이름을 불러주시죠. 세상에서 듣지 못했던 아주 따뜻한 음성으로 친근하게 불러주셨습니다. 모세야, 모세야. 누군가 나의 이름을 불러준다는 것은 나의 존재를 다시 기억나게 만듭니다. 나를 생각하는 사람이 있구나. 나의 이름을 알아주는 사람이 있구나. 이것은 큰 위로이자 정체성의 회복이며 관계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맡기신 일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습니다. 애굽 사람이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학대도 보셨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때가 참에 이제 모세가 가야 할 때가 되었습니다. 출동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큰 그림 안에 모세는 부르심을 받게 되었던 것입니다. 구 절과 십 절을 보면 이제 가라, 이제 내가 라는 말씀 속에서 이제라는 말을 반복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맡긴 사명, 그것은 가는 것입니다. 가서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는 것이죠. 이 일을 할 주체는 누구인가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이 일을 이루시기 원하십니다. 연구와 묵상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갑자기 양치던 팔십 세 나이에 모세를 불러 사명을 주십니까?
모세는 젊은 나이 사십 세에 미디안 광야로 떠났습니다. 한 번의 실수, 그 실수가 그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놓았습니다. 그리고 사십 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때론 평안하게, 때론 밋밋하게, 때론 조용하게, 몸은 고되고 힘들지만 일상에 큰 변화 없이 안정을 유지했습니다. 그렇게 아픈 과거의 순간이 잊혀질 때쯤 하나님은 다시 모세를 부르셨습니다. 모서리가 날카로운 원석이 수십 년의 세월 동안 깎이고 또 깎였던 것처럼 모세는 그렇게 준비되었습니다. 광야에서 고단한 삶을 통해 다듬어졌던 것이죠. 모세가 준비되어야 했던 모습은 사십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몸으로 겪어야 했고 참고 또 참아야 했던 인고의 시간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팔십 세라는 현실적인 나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모세를 기억하고 부르셨으며 그에게 사명을 맡겼다는 사실이 중요합니다. 느낀 점입니다. 사십 년간 광야에서 고단한 삶을 통해 다듬어진 모세에게 나타나셔서 사명을 맡기시는 하나님의 모습에서 무엇을 느낍니까? 사십 년이라는 긴 세월은 우리에게 너무나 긴 시간입니다. 나를 버린 것 같은 시간이죠. 그렇게 느껴질 만큼 긴 시간입니다. 나는 이제 끝이구나. 나는 이렇게 살다가 땅에 묻히겠구나 라고 생각하며 지낼 수 있는 시간이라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은 모세를 버리지 않으시며 우리도 버리지 않으십니다. 시작하신 이가 끝까지 이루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반드시 이루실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불안할 필요가 없습니다. 고난 중에 있다고 할지라도 호흡이 붙어 있는 이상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명을 맡기십니다. 우리가 체감하는 시간과 하나님의 시간 사이에 차이가 있다 할지라도 나를 통해 일하실 하나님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주께서 사명을 맡기면 우리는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당신의 뜻을 이루실 것입니다. 결단과 적용입니다. 내가 일상에서 감당하고 있는 사명 중 하찮다고 느껴지는 것은 무엇입니까? 매일 반복돼 하찮게 여겨지는 일에도 최선을 다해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 위해 오늘 무엇을 실천하겠습니까? 아파보면 일상이 얼마나 귀한지 알게 되죠.
세상에서 하찮은 일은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등급을 매길 뿐입니다. 하나님에게는 각 사람에게 특별한 일을 사명으로 주셨습니다. 어디에 있든 무엇을 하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것이 중요하죠. 일상이 반복되는 회사 생활, 학교 생활, 사업장은 싫증이 날 정도로 우리를 힘들게 할 수 있습니다. 계속 반복되니까요. 그러나 그곳에서 사명을 발견하면 삶이 달라집니다. 의미 있는 삶이 될 것이고요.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내가 서 있는 그곳이 바로 사명의 자리입니다. 가정이든 직장이든 어느 곳이든 그곳은 거룩한 땅입니다. 사명을 위해 부름받은 곳입니다. 아무 이유 없이 우리를 이곳으로 부르지 않으셨습니다. 그렇기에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힘쓰면 됩니다. 사소한 것은 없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사소하다고 느껴지는 그 일도 하나님이 맡기신 일처럼 감당하면 큰 일이 될 것입니다. 이 시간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들은 말씀을 위해서 기도할 때 자격 없는 나를 하나님 나라의 사명을 위해 불러주신 은혜를 기억하며 끝까지 달려가게 하소서라고 기도하겠습니다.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할 때 영육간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참된 지혜와 말씀의 충만함을 주셔서 힘있게 목회 사역을 감당하는 담임 목사님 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거룩한 문 성문교회가 말씀으로 부흥 성장하는 교회가 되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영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믿음을 주시고 지친 영혼들 위해 회복의 은혜를 허락하여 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와 같은 기도 제목을 놓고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